정연의 About Time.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정연입니다. 네, 오늘 제가 조금 다른 책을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요. 당신은 뇌를 고칠 수 있다. 당신은 뇌를 고칠 수 있다. You can fix your brain 이라고 해서 이 책은 톰 오브라이언이 지은 책이고 그리고 출판사는 브론스테인에서 나온 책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지금 앞에 타이틀을 보면은 매주 1시간 투자하여 최상의 기억력, 생산성, 그리고 수면을 얻는 법 이렇게 나와 있는데 실은 제가 지금 이제 12월에 <laughs> 이 책을 이제 다 읽고 이렇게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 책을 산 지는 조금 됐어요. 그러니까 이 책 나오자마자 한 일주일도 안 돼서 제가 이 책을 구입을 하긴 했었는데 솔직히 이게 생각보다 책이 조금 두껍다 보니까 바로 조금 읽을 엄두가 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미루고 미루다가 <laughs> 한번 읽어봤는데 생각보다 솔직히 얘기해서 엄청 재밌다 이런 건 아니지만 이 책을 읽으면서 아, 나는 그러면 실제 생활에서 이렇게 한번 적용을 해봐야 되겠구나. 그런 어떤 건강에 대한 지침서, 그러니까 뇌 건강에 대한 그런 지침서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앞에 이제 인트로 부분 들어가며 이 부분을 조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페이지는 18페이지 보시면 되고요. 네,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과 당신 가족이 건강한 뇌를 갖도록 돕기 위해서 나는 이 책을 썼다. 이 책은 당신이 구체적인 단계를 하나씩 밟아 뇌 생명력, 명료성, 에너지의 즉각적인 차이를 만들도록 동기를 부여하고 힘을 실어줄 것이다. 당신이 단계를 따르기 시작한다면 분명 기억력은 좋아지고 뇌 안개는 사라지며 평소보다 피로감도 줄어들 것이다. 그 밖에 많은 변화가 나타날 것이다. 이것은 공허한 약속이 아니다. 나는 건강의 지속적인 변화를 만드는 방법을 알고 있고 그 지식을 당신과 나누고자 한다.
조금 제가 점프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는 뇌를 제외한 거의 모든 장기를 교체할 수 있고 뇌 세포도 얼마든지 더 건강한 상태로 재생할 수 있다. 아마 대부분 오랫동안 최상의 상태로 유지하고 싶은 부위로 뇌를 꼽을 것이다. 뇌 건강의 개선책은 생활 방식의 변화에 있다. 이와 관련하여 여러분과 공유하고 싶은 내용이 많다. 그런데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은 애초에 왜 문제가 생겼는지를 아는 것이다. 나는 항상 환자들에게 증상이 나타나서 의사를 찾아갈 때쯤이면 이미 폭포를 타고 떨어져서 소용돌이에 빠진 상태와 같다라고 말을 한다. 처음에는 살아있다는 것만으로도 기뻐서 열심히 헤엄치겠지만 폭포는 계속 소용돌이로 떨어지고 물이 정신없이 요동쳐서 사방에 물방울이 튀는 상황은 달라지지 않는다. 당신이 할 수 있는 일은 그저 물에 계속 떠 있으려고 허우적대는 것뿐이다. 이미 당신이 뇌 안개를 겪고 있거나 불면증에 시달리거나 계속 발작을 일으키거나 온갖 증상의 소용돌이 속에서 계속 떠있는데 급급할 수밖에 없음을 충분히 이해한다. 이런 상황에서는 누구나 구명조끼를 찾기 마련이다. 물론 구명조끼도 필요하다. 때로는 구명조끼가 없다면 아예 살아남을 수 없으니 말이다. 질병에 걸렸을 때 빨리 이런 구명조끼 하나를 구해 입고 신속히 증상을 가라앉혀야 살 수 있다. 심한 고혈압을 낮추거나 심한 콜레스테롤을 줄이거나 편두통을 완화하기 위한 약이 필요하다면 얼른 복용해야 한다. 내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구명조끼는 물이 당신을 덮치는 것까지는 막아주지 못한다는 것이다. 불면증은 엠비엔과 멜라토닌 보충제 복용으로 단기적인 효과를 볼 수 있다. 하지만 불면증의 원인은 엠비엔 부족이 아니지 않은가. 우리는 원인이 어디에서 비롯되었는지를 알아야 한다. 그러려면 일단 요동치는 물에서 빠져나와야 하고 그런 다음 다시 상류로 거슬러 올라가서 당신이 애초에 왜 물에 빠졌는지를 알아내야 한다.
그러니까 지금 당신에게 필요한 건 구명조끼가 아니라 당신을 물 밖으로 꺼내줄 사다리이다. 뇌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다. 당신의 뇌가 잘 작동하지 않는다 해도 이를 치료하는 데만 급급해서는 안 된다. 이는 구명조끼를 입은 채 요동치는 물속에서 계속 헤엄치고 있는 것과 같다. 물론 뇌를 치료해야 할 수도 있지만 역시 상류로 올라가서 근본적인 원인을 찾아야 한다. 증상의 원인은 뇌가 아닌 다른 부위에 있을 때가 많다. 원인을 찾고 나서야 구명조끼를 던져버릴 수 있다. 나는 당신이 소용돌이에서 빠져나올 수 있게 사다리를 제공하겠다고 약속한다. 하지만 폭포를 막아주겠다는 약속은 할 수가 없다. 근본적인 유발인자는 적어도 지금은 우리의 손을 떠나 있다. 우리가 당신이 숨쉬는 공기를 정화하거나 당신이 먹는 음식에서 화학물질을 모두 제거할 수는 없지 않겠는가. 하지만 당신이 스스로를 보호하고 만성적인 오염 요인들을 피하기 위해 사용할 수 있는 도구는 제공할 수 있다. 예를 들어서 내 좋은 친구인 데일 브래드슨 박사는 알츠하이머병의 5가지 유형을 식별했는데 그중 하나인 흡인성 알츠하이머병은 우리가 호흡하는 오염된 공기가 말 그대로 우리의 기억력을 앗아간다는 것을 의미한다. 일예로 멕시코시티의 아이들은 알츠하이머병의 조기 징후를 보이는 비율이 극도로 높은데 이는 멕시코시티의 대기질이 아주 형편없기 때문이다. 하지만 여기 미국에서도 대기오염이 왜 그 못지않게 심각한 문제인지를 증명할 수는 있다. 세차한 지 불과 몇 시간 만에 자동차 앞 유리에 다시 얇고 지저분한 막이 생기는 것을 본 적이 있는가? 대기 중에 앙금이 내려앉은 것으로 우리는 숨을 쉴 때마다 그 침전물을 들이마시고 있다. 그래서 우리는 침실에 가능한 한 최고의 공기 여과 시스템을 갖추어야 한다.
침실은 우리가 적어도 매일 6시간에서 8시간씩 호흡하며 머무는 공간이기 때문이다. 하룻밤 사이에 세상을 바꿀 수는 없지만 세상이 우리에게 미치는 악영향은 확실히 최소화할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앞에 인트로 부분을 좀 살짝 말씀을 드렸는데, 실은 이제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조금 혼란스러웠던 부분은 뭐냐면, 굉장히 여러 가지 많이 제안을 해주세요. 그러니까 뇌 건강서부터 시작을 해서, 그러니까 뒷부분에 가면은, 그러니까 이 책의 구성 자체가, 그러니까 구조, 그리고 생화학, 그 다음에 마음가짐, 여기다 이제 전자기장이라고 해서 전체 건강 피라미드에 대해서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각각의 파트에서 이제 이 건강을 지키기 위한 제안들을 굉장히 많이 해주시는데, 문제는 이 모든 걸 제가 다 지킨다는 게 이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이 책 앞에 보면은 매주 1시간을 투자해서 어떤 기억력이나 생산성이나 수면을 얻는 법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아마 저처럼 이 모든 걸 어떻게 내가 다 적용하나 이런 분들을 위해서 한 6개월 정도 <laughs> 시간을 둬서 차근차근 일주일에 하나씩 적용을 한번 해봐라. 그러니까 실은 이제 여기 앞에 부분 보면은 인트로 부분 말고 이제 저자의 편지라고 나오는데, 그러니까 결국은 꾸준히 안타만 쳐도 이긴다 이런 얘기를 해주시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이 그러니까 실은 이 모든 걸 안다 하더라도 우리가 완벽하게 모든 걸 다 해낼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맨 마지막에 보면은 중요한 것은 완벽을 기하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계속하는 것이다. 이게 조금 포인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실은 조금 책 자체가 쉽지는 않아서 저도 이거를 어떻게 한번, 그러니까 책을 소개는 하고 싶긴 한데 어떻게 얘기를 할까 좀 고민을 하다가 앞에 간단하게 좀 인트로 부분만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12월 지금 중순으로 넘어가면서 이제 조금 있으면 새해가 다가오잖아요. 오히려 이제 우리 새해에 다짐들 하실 때 건강을 조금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책을 한 6개월 정도 하나씩 하나씩 적용을 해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네.
자, 우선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 진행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연말이다 보니까 조금 많이 바빠지긴 했는데 그래도 틈틈이 책 읽으면서 제가 좋았던 부분 계속 제가 말씀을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연말에 좋은 사람들과 그리고 좋은 책과 좋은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항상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네, 항상 감사하고요. 자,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